안녕하십니까. 와, <laughs> 아니, 봐보세요. 배가 하나도 없네요. 세상에. 안경 한번 봐보세요. 안경이 잘 보인가 한번. 와, 안경 너무 멋있고. 우와, 진짜 잘 보이네. 이게 특수 안경입니까요?
아니요, 그냥 스포츠 안경, 스포츠 오고.
눈동자는 잘 안 보이는데. 스포츠 안경이에요?
스포츠 안경.
얼마짜리입니까, 그 정도면?
이게 30만 원.
와, 그 정도 값어치 하네. 안경 한번 보여줄 수 있습니까, 안경? 아주, 얼마짜리예요, 그거는? 얼마짜리요? 어? 얼마짜리예요? 와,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아요. 티타늄. 와, 이게 써보니까 진짜 잘 보이고 좋네요.
자, 가겠습니다.
예, 예, 예. 이거는 파크골프 때 꼭 필요합니다. 그죠? 보호도 되고. 아, 계속 켜주고 있었습니다. 채도 아주 멋있고, 딱 맞네.
또 힘이 들어갔죠. 예. <laughs>
잘 치는 순번대로 원래 가는 거죠.
이제 첫 홀에서, 그 전 홀에서 제일 잘 친 사람이 여기 이제 오너가 되는 거지.
아, 이쪽으로 몸이 안 나오니까. 오케이. 몸이 보여. 오케이. 안 맞게끔 뒤에.
샤. 아, 잘 쳤어.
아, 좋다.
예.
울타리 안 맞은 것보다 훨씬 낫죠?
예.
이렇게 보시는 게.
샤.
야, 진짜 어려운 구간입니다, 여기. 아무리 봐도 이거, 와, 베테랑들도 여기서는 잘 못 칠 구간입니다.
샤.
아, 안 되네.
샤.
<laughs> 셋. 화이팅! 목포 화이팅! 여기 구장, 예?
쟤들 골프 얼마 치지도 않아갖고 이거 와서 그 촬영을.
아, 여기 클럽 이름이요? 뭐예요?
예?
아, <laughs> 가까이서. 다시, 야, 어떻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자, 여기 손으로 할까? 아니면 채로 할까요? 어떻게? 자, 손으로. 자, 안 아파. 이렇게, 화이팅! 자, 손으로 다 멈춰야 돼. 하나, 둘, 셋, 안 아파. 화이팅!
화이팅!
손을. <laughs> 여기 나한테, 이리 와서. 자, 하나, 둘, 셋, 안 아파. 화이팅! 화이팅! 썸네일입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쪽 팀들하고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너무 멋지신 분.
아, 그래? 그럼 이제 돌아가면서 누가 좀 얘기를 해주세요. 해설을. 예. 폼 한번 알려줘 보세요. 이쪽 보시고. 예, 폼.
폼.
치지 마시고 폼만. 스윙만.
오, <laughs> 야, 몇 년 구력입니까?
저는 예, 골프는 많이 했어도 파크 골프는 한지 6개월 됐습니다.
우와, 근데도 이렇게 안정돼 있어요, 자세가. 좋다, 좋아.
좋다, 좋아.
네, 바로바로 논스톱으로요. 자, 이제 팀이 좀 바뀌었는데, 와, 잘 치시네요.
에이씨,
나이스!
나이스.
와, 딱 카메라 앞에 한 게 잘.
오, 이건데 생각을 해도 이 행동이 안 나와요, 이게. 이게 안 되네요. 화이팅! 우, 멋있다. 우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나는 안 찍어.
<laughs> 자, 보여주십시오.
우리가 추억을 많이 만들어.
패션도 좋고, 오, 따봉, 따봉.
따보.
대박.
저리 가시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딱 맞습니다. 오케이. 좀 더 뒤로 갔어요. <laughs> 저 때문에 제가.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죠.
아, 내거 아니야.
예, 하시면 됩니다. 저는 카메라맨이니까 순서 없어요. 아이고. 와, 재밌다. 나이스야. 나이스. 이 잔디 상태 보십시오.
이것도 멋있게 해.
2타.
뭐야, 원래 하는 방식이에요, 그게?
예.
와, <laughs> 대박.
여기 그물을 닿으면 안 되니까.
어쩜 그래 멋있어요? 아, 먼저 치시면 됩니다. 저는 카메라맨으로 해야 되니까 시간이 좀 걸려서요.
3타.
와, 좋다, 좋다. 아이씨.
오오오오오, 하지마.
아이고.
나이스.
좋아, 좋아.
우와. 치십시오. 먼저 치십시오. 가려주세요.
나이스.
와우, 실력 나오신다.
어이구.
엄청. 야, 오버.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텐션이 누구보다 좋고, 어쩜 이렇게 4인방, 뭐라 해야 돼요, 여기? 안 아파? <laughs> 누가 만들었습니까? 네?
아름다운 나이에 하는 파크 골프. 그 줄임말이에요.
아름다운 사람들이
아름다운 나이에 하는 파크.
아름다운 나이에 하는 파크 골프.
아, 원래 가요. 아름다운 나이에 하는 파크 골프인데, 안 아파네요.
안 아파.
근데 안 아파.
응.
그 뜻도 되고요.
안 아파.
숨은 의미가 또 안 아파.
와, 환상적인 팀입니다. 안 아파! <laughs> 안 아파! 화이팅! 머리도 안 아파. 예, 끌 수가 없네, 영상을. 우, 나이스. 와, 원래 왼쪽으로 쳐야 됩니까, 여기서는?
응. 왼쪽 쳐서 흘러 내려가게끔.
왜 그래요?
잡고 있어야 돼요.
아니, 이게 뭐가 고장났어요. 지금 너무 막, 그래가지고요. 하나, 둘, 셋.
그거는 벌타. 티샷, 이 티 그라운드 안에.
아, 이쪽으로. 아, 그러니까. 요거 때문에 얘가 안 세워져가지고.
오케이.
이게 카메라맨이 <laughs> 없어가지고.
카메라맨. 오케이, 가져.
와, 안 아파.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이름도 멋있고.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좋아, 좋아. 나이스. 자. 오케이. 우와. 나이스.
나이스 샷. 와. 다 넣어버려. 안 아팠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여기는 휘었네요.
홀입니다.
보구래. 45m. 7번 홀. 오, 좋다, 이거. 잔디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확 걸리네요, 이게. 와, 좋아, 좋아, 좋아. 아샤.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공사를 비키게 딱 치셨네요. 저로. 아, 이게 파크골프다. 들어주십시오. <laughs>
오, 좋다.
나이스.
여기는 좀 안 구르니까.
나이스. 자, 갑니다. 와, 이번엔 세게 쳤네. <laughs> 정확하게 가네요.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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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이고. 시원하네.
좋아, 좋아.
다 갔다.
그 뜻이 잠깐만 또 잊었는데 뭐라 그랬죠?
아름다운 나이에 하는 파크 골프.
아, 아름다운 나이에 하는. 오, 아름답다, 아름답다. 아름다운 진짜 나이에 하는 파크 골프. 안 아파. 아, 줄임말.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워, 누가 지었어요? 시인인데, 완전히.
예?
국어 선생님이지.
<laughs> 누군데요? 여기 없어요? 아, 그랬구나. 총무님이 따로 계시구나. 역시. 역시 다르다, 뭐가. 그죠?
공 내가 맞춰볼까?
와, 좋다, 좋다.
아, 매스컴 탈일 없어.
자, 아나파의 실력, 에너지를 주세요.
그 이상은 안 한다.
가자! 볼이 안 나간다. 이 나비 빠졌다. 잔디 끝내줍니다. 잔디왕 아주. 이게 2년 정도 돼가지고 그랬는지 관리가 너무 좋고 끝내줍니다. 아주. 기분이 째집니다. 째져. 와, 잔디 상태가 너무너무 좋고요. 화이팅! 우와, 우와, 우와. 아, 희네, 오른쪽으로. 자, 제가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아나파님들. 아름다워. <clears throat> 희네, 희네, 오른쪽으로. 와, 그러구나.
오비.
오비.
응.
<laughs> 자, 큐 안 하면 홀인 해서도 안 들어가 버리면 안 되니까요.
이글 찬스.
영상에 내야 되니까.
응.
자, 보여주십시오.
자, 이글 찬스.
이글 찬스예요. 자, 보여주십시오. 좋아.
아, 아깝다.
와, 좋아, 좋아, 좋아. 안 나간 것이 좋습니다. 나이샤. 으쌰, 으쌰, 으쌰. 아, 이게 팁입니다. 이게 팁이에요. 그럼요, 그럼요.
나이스 버디.
구독자왕. 어르신 구독자왕 검색하면 우리 지역 사람 한 100명 나옵니다.
오.
100명.
안 아파.
파크골프.
회원이에요, 저분도.
파크골프. 예, 예. 이제 제가 언제 먹방을 하죠, 대접에.
나이스 버디.
<laughs> 그 맛집, 지금 우리 목포에 그 지역에 맛집 많이 있는데, 그 많이 저기를 받으니까 협찬을 와서 드셔, 이제. 그것밖에 없어요, 저는. 이게 흐르네, 흘러. 우와. 감사합니다.
마지막 홀이니까.
아, 9번이에요, 벌써.
안 아파.
안 아파. <laughs>
<laughs> 너무 재밌다.
오, 멋있다. 야, 파크 골프의 매력.
아까 애자 언니 들어가더라 들어가보네.
못 쳐도 이런 데는 진짜 재밌네. 아이샤. 아, 최고 잘 치셨다, 그죠? 잘 붙였어요.
커볼 것 같은데.
많이 흘렀네, 또, 오른쪽으로. 어떻게 쳐야 저렇게 가요? 자, 갑니다. 오메! 와, 생각대로 안 돼요. 왼쪽으로 치려 했는데 오른쪽으로 가네. 나이스. 좋아, 좋아.
아닐 것 같아.
나이스 샷.
저렇게 빼놓고.
영상 찍을 때는 좀 나이스 많이 해주세요. 화이팅. 일반적으로 치지 마시고. <laughs> 자. 자, 화이팅.
화이팅!
안아파, 화이팅. 야, 좋다.
방향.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습니다. 어쩜 이렇게 실력이 다들.
들어갔다, 들어갔다.
나이스.
나이스.
자, 이렇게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 서로.
자, 화이팅!
하나, 둘, 셋.
오오오오.
꼭 잊어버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는 어디예요? 네? 저기, 오메.
이 건물이요?
아니, 저쪽은 또.
비올.
B코스.
비올 안 갑니까?
A코스, 우리 B코스.
비올 안 가요?
가요?
가요.
갑시다.
갑시다.
여기는 인공잔디네. 와, 이 감이 완전히 달라버리네. 우와. 대박. 너무 재밌습니다.